안녕하세요 이 대장입니다. 예, 오늘 토요일 원래 일정대로였으면 제가 메릴랜드에서 그 코러스 페스티벌 진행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어, 아시다시피 예, 취소가 됐죠. 그래서 오늘은 좀 여유가 돼서 어, 저한테 드럼 레슨을 받으시는데 예, 저한테는 미국 생활의 선배님, 제가 드럼을 가르쳐 드리지만 예, 정말 많은 것들을 알려주시는 제이 감독님하고 같이 합니다. 분 제가 몇년 전에 계속 갔었는데 코비드 때문에 뭐한 번도 못 갔죠. 거기서도 행사도 더 이상 없었고. 오늘 오래간만에가 보려고 합니다. 어. 이런 거 몰랐는지. 아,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이스트 코스트 드럼스라고 굉장히 오래된 드럼 샵인데 여기서 클리닉도 하고 그리고 여기

음. 여기 이제 신발이나 드럼도 할수 있고 다 이제 중고 드럼들이에한번 보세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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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되게 좋은 점 옛날 드럼들도 되게 다양하게 엄청 많이 있어요 오케이. No. With, wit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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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가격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도르츠에서 저가형 그런 하드. 드럼 헤드만 바꿔가지고 튜닝만 잘해도 예예예 예, 예, 예. 요거만 요것만 바꿔도 소리가 훨씬 좋거든요. 이거 음, 그냥 써가지 달바꿔요. 예예. 예. 이런 거쓰아 이건 써도, 되는데, 음, 써도 음. 되는데 드럼 헤드도 어떤 거 쓰냐에 따라서 코팅되 있냐 아, 이제 원플라이냐투플라이냐 음. 이런 거에 따라 다르거든요. 뭐 하는지, 이런 거 가지고 코팅해요. 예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드럼 헤드만거든고 네. 그 드럼 그래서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예. 이거 뭐, 그래서 뭐. 튜닝이 되게 중요하다 그랬는데. 드럼 스틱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건 싸구려? 사구려인데 <목소리> 네. 괜찮네. 핸드메이드로 해서. <웃음> 네. <웃음> 이질지한요 K 시리즈가 진짜 좋긴 좋아. 한번 저 신발 한번 에휴. 쳐보세요. 이거랑 이건 저희 가져. 이거 확실히 이건 차이가 많이 나요. K가 좀 여기서 하이엔드거든요. 이런거 이 소리 들어가요. 네, 다르잖아요. 이것도 되게 많이 써요 이렇게.

Hair drum, cymbals, hardware. Yes. 5,800. Yep. 5,800. Yeah. Right. That's so, big you know, twice yeah. as heavy, oh, yeah. a little bit lighter. <laughs> you pay, DW, you pay by the pound. Oh, yeah. <laughs> the hardware is <Yeah>. like. <laughs> yeah. Yeah, the one in the box. I mean, yeah, I'm thinking, yeah, i I don't know you <laughs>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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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굿뎅? 굿죠네 너무 기분 좋아 그러게요 자 드럼도 샀고 네. 간단하게 식사하러 베릴랜드에또 아, 아! <laughs> <laughs> <나> 어디... <laughs> 왔습니다 여기 이스트코스트 드럼스 이 감독님 어제 드럼 사시고 네, 오늘 이제 픽업하러 왔는데 사실 뭐 온라인으로 주문해서 집으로 바로 이제 배달 오고 이런 것도 좋긴 좋은데 그게 진짜 편하죠. 그런데 또 앞에 애착을 가지게 되면 또 직접 또 가지고 오는 게 좋잖아요. <놀라> 엑셀그고 해보겠습니다 전자드럭이 지만여기 여기다 설치 네. 네. 뭐. 색깔 예쁘다 진짜 어, 힘이 들렸어딱걸라면아 요거 이 이거 아래어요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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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의 출연자들 안녕하세요. 하이. 하이. <laughs> 자, 들어가시죠. 헷갈리죠? 여기 들어오자마자 헷갈리죠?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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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세상에 여기서 이, 이 옥수수 가루인데 다? 이, 이, 얘가, 얘가 아니 아니고 얘가 옥수수 가 아니 이거는 인절미 인절미는 선택받은 자만 먹었어 달발미에서 사람고 이런 거 먹는, 먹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춤을 딱 발라놓으면 그럼 이 먹지? 이건 내꺼가 <내> <laughs> 진짜 장난 아니네 <laughs> 리액션 아주 굉장히 강하게 통했어요 아주 아니 <laughs> 네. 아니 진짜 나는 이런 거는 냉정하게 해야 된다 생각해요 음. 맛없으면 맛없다고 얘기해주고 아 그렇죠 쩔거나 매운면 맵다고 얘기해주고 <laughs> 맛있어요 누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제수씨가 만든 알지 난벌 벌써... 누나 먹어봤어? 벌써 먹어봤지 근데 이 맛은 아, 아마 지금... 안 드셔보셨을 것 같은데 인절미 드셔보셨을까? 한입 먹어볼래? 인절미? 응 인절미 없는 거. 저는 콘 먹었어요. 응? 응? 이거 못먹었어 이거. 왜 맛있다. 아니, 이거는 정말 팔아야 돼요. 아, 지금 팔고 있어요, 사실. 아, 그건구나. 네. <laughs> 어쩐지 상업적인 맛이. <laughs> 이거 끼고 했네. 예, 촬영을. <laughs> 이거 끼고. 이렇게 마스크가 예, 이렇게 튀어나온 상태로 있어. 아, 했 촬영 끝? 네. 음, 예. 이복전인 냄새. 예, 이 냄새. <laughs> 그 냄새? <목소리> 안 무슨 냄새? 각자의 복도받은 냄새가 다 나는 것 같아 무슨 냄새일까? 요거 냄새가 <목소리> 있어요 치즈냄새? 여기 준리준리 <목소리> 포토그래피 아무튼 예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아 예. 오늘 하루 진짜 바빴어요 오늘 교회 끝나고 또, 레슨하고, 이 감독님하고 같이 메릴랜드 가서 드럼 픽업하고, 또, 감독님 댁에다가 드럼 세업 해드리고, 또, 급하게 또 여기 와서 촬영을 했는데, 어 지금 벌써 밤 9시네요. 어 아침부터 정말 쉴틈 없이 지금 돌아다니고, 뭐 이것저것 한것 같아요. 오늘 하루가 꽤 길게 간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것저것 많이 했더니. 자, 아무튼, 그냥 오늘 하루 이렇게 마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